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보내는 유튜브 보시고 칭찬과 격려, 피드백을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귀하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장을 드립니다. 새해에도 건강하고 축복된 삶이 이어지도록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이미란 올림. 기억하고 있어. I remember it. 간증을 하려고 해요. 나의 제이의 고향인 시카고, 사십삼 년 이상을 살아온 도시, 많은 친구, 지인, 친척들을 뒤로하고 떠난다는 결정은 쉬운 것이 아니었죠. 지상에서 제일 많은 시간을 같이 했던, 희로애락도 같이 했던 남편, 천국으로 이사갔고 세상이 허무해 보였고 귀한 것이 없어 보였지요. 그래서 쉽게 타도시로 가겠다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여건이 되었는지도 몰라요. 나의 모든 살림을 구색은 그러니까 Salvation Army한테 주고 몇 개의 큰 가방을 들고 떠났어요. 나의 아이들과 또 손녀들 어, 있기에 그것으로 떠날 수 있는 여건이 너무 감사했죠. 큰아들이 이미 마련해둔 집으로 이사갈 수 있었고 개인 집에서 혼자 지나는 것이 힘들겠다 생각했는데 반대로 쉽게 적응을 잘 할 수 있던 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축복이죠. 남편의 죽음에 대해 물어보는, 그래서 자꾸 반복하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나에 대해 알지 못하는 미국 교회, 아들이 다니는 교회에 다니면서 아, 믿음의 형제들이 많은 사랑을 주고 또 귀하게 여겨주는 것에 내가 미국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조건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화요일 성경 공부와 Friend to Friend라는 목요일의 만남은 많은 봉사활동을 하면서 미국인이 왜 이렇게 축복을 받는가 알게 되었죠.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손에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진실하게 기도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 생활은 아마도 선조들에게 배운 몸에 배인 역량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가 없고 시간이 많아지니까 기도와 말씀, 찬양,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만남, 저로 하여금 믿음의 성장을 가져왔지요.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성령님의 동행을 느끼며 새 한강의 생활 하나님의 계획은 제가 생각할 수 없는 또 다른 세상으로 인도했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을 외우고 외웠죠. 하나님이 어떤 큰 일을 주시려나 기대하며 지냈어요. 그런데 정말 내 환경이 확 달라지는 큰 일들을 제게 주셨어요. 그 얘기는 여기서는 잠깐 생략, 다음 기회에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시카고에 살 때는 미국 친구들이 좀 웃어라 웃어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이곳에 오늘로 아, 타인들이 저를 보고 너 뭐가 좋아서 항상 그렇게 웃고 다니냐 그런 말을 들으면서 아, 내가 잘 살고 있구나 깨달았어요. 어느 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 한번 친구와 가본 적이 있는 헤이티와 도미니칸의 그 김마리 선교사님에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연락을 이제 다시 시작했는데 김마리 선교사님은 약 십팔 년 전 남편과 같이 한국의 어떤 교회나 단체가 지원도 없이 헤이티와 도미니칸에 이제 선교지를 정하고 이제 오셨어요. 남편이 두 달 만에 열악한 환경, 그 나쁜 음료수들 인한 급성 간염으로 천국에 가셨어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이지만 열악한 환경과 좌절하지 않고 김 선교사님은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되어 그곳에서 놀라운 사역을 하고 있지요. 네이버라는 웹사이트 하나만 갖고 하시는데 그곳은 마치 기적의 땅인 것처럼 많은 선교의 열매가 있었죠. 다섯 명으로 시작한 유치원 또 기독교 학교는 오백여 명의 학생들로 불었고 신학교에서 매년 여섯 명 내지 열 명 이상의 목사들이 배출하여 나가서 교회들을 세우고 전도와 가르치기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답니다. 김 선교사님께 전화를 해서 안부를 묻고 특별히 기도 제목은 없냐고 했더니 지금 선교센터 안에 교회, 신학생, 기숙사, 교회를 짓고 있는데 아, 지붕 올릴 돈이 없어서 공사가 중단되었대요. 그래서 물이 새니까 지금까지 지은 것도 지금 데미지를 많이 입고 있다고 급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기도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틀을 기도하는데 그 금액이 얼마가 되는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선교사님이 얼마 얼마가 필요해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게요. 누군가 그 필요한 것을 보내드리겠죠 하면 이제 전화를 끊고 저는 이제 아, 금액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자꾸 절 보고 보내라는 세미한 음성을 들었어요. 그 당시 전 체크에 현금이 있는데 그 금액을 전부 보내고 나면 최소한의 그 한도 금액 모자라. 아, 누군가 도움의 손길을 보내달라고 이제 간절히 기도하면 자꾸 절 보고 보내라는 메시지를 받아요. 그러면서 성경 말씀이 생각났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은 분명 저에게 시키는 성령님의 명령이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필요한 그 금액을 전부 보냈어요.
약 팔 년 전에 제가 교통사고가 났거든요. 내 잘못이 아닌 바로 내 뒤에 사람이 제 뒤에를 탁 너무나 세게 박아가지고 전 목을 다쳤어요. 어쨌든 그로 인해 난 회사에 두 달 sick leave 병가 휴가를 썼어요. 어떻게 변호사들이 알았는지 여러 변호사 사무실에서 sue를 하라고 메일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기도하면서 내가 만약 이것을 승소해서 돈을 받는다면 전 절대로 나를 위해 쓰지 않겠다고 이제 그리고 선교지로 보내겠다고 하나님과 굳게 약속을 했지요. 선교사님이 필요한 금액을 보내고 이 주 후 크리스마스 전날이에요. 저희 집 벨소리가 났어요. 나가보니까 페덱스 메일이 어, 그 mailman이 가져왔는데 사인을 하라고 해서 그래서 사인을 하고 이제 그 메일 그 열어보니까 제가 선교사님께 보낸 그 금액이 적힌 체크였어요. 허, 놀랐어요. 그것은 제가 팔 년 전 사고를 당한 보상금이었지요. 전 서둘러 그 체크를 들고 이제 은행문이 닫히기 오 분 전에 도착했어요. 입금을 하고 나니까 은행 수수료를 물지 않게 되었지요. 와, 하나님은 내가 한말을 기억하고 계셨네. 또 하나님은 온전히 믿고 행하였을 때 그 보상을 주시는구나. 콧등이 시큰하더라고요. 또 성경 말씀은 지금도 살아 움직여서 역사함을 봅니다. 우리가 말을 함부로 내서는 안 되는 것을 다시 실감하였고 나의 한 말에 책임이 있고 그것은 꼭 시행해야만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앞으로 더 말조심을 해야겠구나 다짐을 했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우리가 내뱉은 말이 얼마나 중요하고 무시무시한가 다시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이 지상을 떠나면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는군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기독교인들이 미움과 핍박을 당해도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을 믿고 우리 모두 세상 끝날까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갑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